안녕하세요. 마라나타 캐나다 개혁교회의 Jerome입니다. 오늘은 기독교의 기본진리 40번째 시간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제35주일에 관한 내용입니다. 10계명의 두 번째 항목은 이렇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아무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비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먼저 간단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제1계명과 제2계명은 어떻게 다른가 하는 점입니다. 이것을 먼저 살펴보는 것이 왜 필요하냐면 로마 천주교에서는 성경의 10계명이 나오는 부분에서 첫 번째 부분과 두 번째 부분, 즉 제1계명과 2계명을 같은 것으로 보고 하나로 합쳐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마지막 10번째 계명을 둘로 쪼개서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라는 것과 이웃의 재산을 탐내지 말라는 것으로 나눠 놓았기 때문입니다. 천주교에서 이렇게 한 데는 다 이유가 있고 그 이유를 잠시 후에 살펴볼 것인데, 그렇게 하기 위해 제1계명과 2계명의 결정적인 차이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살펴본 첫 번째 계명은 10개 중에 첫 번째 것이기도 하지만 사실 10계명 전체를 아우르는 총론적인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입어 그분의 언약 백성이 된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생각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니 뭐니 해도 우리의 주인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사랑하고 신뢰하는 것입니다. 나의 온 몸과 마음과 의지와 정성과 뜻과 힘을 다해 하여간 나의 모든 것을 다 바쳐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하고 신뢰하는 것. 이것이 가능해야만 사실 나머지 다른 계명들도 의미가 있는 것이고, 이것 없이는 나머지 계명들은 그저 공허한 외침에 불과합니다. 그런 전제 위에 두 번째 계명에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제 그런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방법에 관한 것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하고 왜 필요한가 하면 결정적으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사람의 눈에 보이지 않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전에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인간의 눈으로는 결코 볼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안타깝게도 인간은 생각이 짧고 의지가 박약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을 꾸준하게 믿고 의지하고 따라간다는 것이 원천적으로 거의 불가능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조금이라도 눈에 보이는 무언가를 붙잡고 싶어하고 그런 것이 좀 있으면 마음의 위안이 되어서 뭔가 더 열심히 잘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떨쳐버릴 수가 없습니다.
바로 이 본능적 이끌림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다는 기독교 안에 수많은 오류들이 발생하기 시작했고 지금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눈으로 보고 믿으려 하는 어리석은 생각들입니다. 대표적인 사람들이 바로 로마 카톨릭, 즉 천주교이고 개신교 중에서도 루터파, 루터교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들은 항변합니다. 우리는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아니고 동상을 만들고 그림을 걸어놓고 거기에 절하고 기도하고 하면서도 자기들은 동상이나 그림 자체를 숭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동상이나 그림의 본래 대상이 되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많은 동상을 세워놓고 벽에 온갖 그림을 걸어놓고 거기에 절하고 기도하고 해도 그건 우상이 아니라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는 것이라는 뜻이죠. 오히려 그런 눈에 보이는 도구들이 우리에게 더 가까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지 않느냐 하면서 자랑스러워하기까지 합니다. 어리석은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누누이 말씀을 하시는데도 자기들이 하나님보다 더 똑똑하다고 믿는 어리석고 불쌍한 생각들입니다. 신약성경 로마서 1장에 보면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저희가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바꾸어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과연 이 말씀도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아내가 곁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리운 아내 얼굴을 떠올릴 수 있는 사진 한 장 남지 않았습니다. 세월의 흐름 속에 아내의 얼굴이 흐릿해져 갑니다. 소중한 추억들이 흐릿한 아내의 모습과 함께 멀어져 갑니다. 이때 당신은 유명한 여배우 사진 한 장을 인터넷에서 다운받아 그것이 내 아내라고 믿고 사랑하며 살아가겠습니까? 나는 이 여배우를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진을 통해 내가 사랑하는 아내를 떠올리고 기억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말하며 그 사진과 함께 밤을 지새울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왜 말이 안 되는 소리인지를 따로 설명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사람은 하나님보다 지혜로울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